네, 안녕하세요. 2학년 A반 최혜연 총의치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작과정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텐데, 일단 환자가 내원을 하면은
일단 자기소개 먼저
저는
임상 팁을 해요.
해주시겠어요?
그러면 임상 팁을 하는 토대로 이렇게 개인 트레이가
1학년 이기호입니다.
아,
나오는데, 그거에다가 이제 기초상을 만드는데, 하악은 저희가 이제 왁스로 해가지고 기초상을
총의치가 무슨 과목인지는 알아주시는 거죠?
약간은 알고 있어요.
만들었고, 상악은
네, 총의치는 이렇게 전체
네,
이제 레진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틀니를 말하는 과목인데, 이거 일단 제작하는 과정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거기다 이제 교합제를 이렇게 왁스로 이렇게 만들거든요.
네,
이렇게 만드는데,
일단 환자가 치과에 내원을 하면 그 환자의 인상을 떠야 돼요.
교합제를 이렇게 만들고, 거기다 인공치 이게 인공치예요.
알지네이트로. 그 인상을 뜨면
이거를 이제 심미를 해주는데, 이게 기성품이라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인상이 기공소로 넘어와요. 그럼 그걸 토대로 이제 우리가 개인 트레이를 만드는데 그 개인 트레이를 따로 또 만들어주는 이유가 이런 고도 부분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개인 트레이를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악은 이렇게 해주고 하악은 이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인공치를 배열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프로포 튀어나와 있는 부분 이렇게 치은 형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개인 트레이를 만들고 나서 개인 트레이를 토대로 이제 기초상을 제작하게 되는데
치은 형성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메모를 해야
네,
기초상에는 레진으로 제작할 수도 있고 왁스로 제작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초상 제작하고 나면 이제 그 위에 교합제를 올리게 될 거예요.
돼요. 이제 아세요? 그
이렇게 이
네,
3에다가 메모를 하는데, 저희가 1학기 때는 이제 두 개 다 이제 메모를 했어요.
교합제는 전치부, 구치부, 소구치부 따라 다 크기가 다르긴 한데 아무튼 그 교합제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1차, 2차, 3차로 하거든요. 그래서 1차에는 플라스타를 해주고, 이렇게 플라스타를 이렇게 해줘요.
그 이유가 교합제 위에 치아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2차는 이렇게 경석고로 이렇게
네,
그래서 이 교합제가 총의치 완성에 제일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때 좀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
막아주고, 3차는 또 플라스타로 이제 메모를 해줘요. 근데 이번에 2학기에는 이거는 이렇게 메모를 해주고, 이거는 아가라는 거 아세요?
그 다음에 이제 교합제를 깔았으니까 이제 인공치아를 심미하잖아요.
네, 아가로 이렇게 콜드 큐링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네,
일단 처음에 상악에는 전치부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치부에 맞게 또 하악 전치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메모를 해줘요. 일단 1학기 때는 이렇게 두 개 다 히트 큐링으로 이렇게 석고로 이렇게 메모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메모를 한 뒤에 이제 왁스 워시를 이제 왁스를 녹여줘야 돼요.
교환,
이제 레진을
교합 관계에 맞게 소구치 대구치
네,
전입하기 위해서 이제 왁스를 이렇게 다
자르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녹여주고, 그리고 이제 레진을 전입해줘요.
그리고
근데 그 메모를 한 다음에 왁스가, 아니, 석고가 이렇게 묻어있는 부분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레진을 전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온성을 이렇게 뜨뜻한 물에 온성을 해주거든요.
인공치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종류가. 색도 다르고 규격도 다르고 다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때는 되게
그 온성을 해준 뒤에 <clears throat> 이렇게 딱딱한 이런 걸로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 전에는 막 왁스로 돼 있던 거 이렇게 지금 이제 딱딱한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 얼굴이랑 크기, 피부색에 따라서 그건 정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2학기라서 이거는 아가로 해가지고 이거는 따로 이제 막 마지막에 폴리싱을 하는데, 이거는 따로 뭐 폴리싱 그렇게 막 이런 이게 히트 큐링으로 석고로 한 거라서 이거는 폴리싱 할 때 좀 힘들어요.
이제 인공치 배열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치은 형성을 해줘야 되는데, 치은 형성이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이거 치은 형성 해주는 이유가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라고.
이런데 막 석고 껴있는 것도 다 제거해줘야 되고 그래가지고 힘들단 말이에요.
자연스러워 보이라고 치은 형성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콜드 큐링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부직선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제거만 해주면은 이제 pumice만 이렇게 pumice 있는 거 아시죠?
그럼 이제 메모를 해야 되잖아요. 일단 하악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거려요.
우리가 이번에 하악은 평소같이 메모를 3차 메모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고무로 돼 있는 것도 있죠.
1차 때는 그냥 석고로 하고 2차 때 또 하고 3차 이렇게 함으로 해서 하는 메모를 했는데,
이게 화이버 메쉬라는 건데, 이렇게 의치를 이렇게 좀 더 견고하게 이렇게 안 부러지게 해주는 거예요.
그때 뭐지? 메모하기 전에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 퍼티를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질문하실 거 없으세요?
아, 질문이요?
깔아요.
네.
네.
퍼티를 깔아주면 여기 이런 엠브레즈 사이 있죠?
그럼 제작 과정은 어느 정도, 제작 그 시간은
네.
그럼 거기에
얼마 정도 걸리나요?
제작 시간은 저희는 지금
석고가 끼는 걸
막아요.
한 학기 동안 지금 이걸 해왔거든요.
방지해서 잘하시네요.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잘 하면은 한 4일?
방지해주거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해주면 좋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악 매몰 끝났고요.
3일? 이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일단 상악은 또 다르게 했어요. 상악은 일단 다르게
또 다른
다른 질문 없나요?
네, 이제 좀 이렇게 만져보세요.
그 하이바, 이게 하이바라고 하는데 하이바를 깔아줬기
어, 저희도 이제 배울 거잖아요.
네.
때문에 하이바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게 많이 어려울까요?
저도 처음에는 진짜 이것보다 완전 이상한 그냥 작품도 아닌 <laughs>
아가로 매몰을 하는데 아가가
네.
이상한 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지금
알죠?
한천.
2학기 때 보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잘 만들었죠?
그거. 아가로 음영체를 떠요.
<laughs>
네.
그럼 거기다가 다시 인공치를 딱 이렇게 다시 재배열해줘야 돼요.
잘 2학기 때 되면은 뭔가 이렇게 숙달이 돼가지고 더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때 반대로 해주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진짜 힘들어요. 막 매몰할 때도 여기 막 꺾고 껴가지고 인공치도 막 탈락되고 막 그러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인공치 딱 맞게 재배열해주시고 그 다음에 레진을 주입하게 되는데
그래가지고 힘들어요. 네. 그래서
아가 화면 보면 뒤에 이렇게 구멍이 3개가 있어요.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이게 주입로, 이
질문 많이 해요.
네.
두 개가 배출로예요. 그래서 여기에 레진이 들어가고 레진 들어가면 이 사이로 레진이 빠져나와요.
그러면,
여기까지 다 빠져나오면 이게 레진이 전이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성형치를 배울 때
네.
네.
선행학습을 이렇게 우리한테 맨날 하거든요.
보면 이제 매몰이 끝나고 나서 보면요.
그래가지고 많이 알고 하니까 이렇게 더 잘 이렇게 배워지는 2학년 때 성형치 배우셨어요?
다른 점이 뭐냐면 함으로 3차원 매몰까지 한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좀 찌꺼기가 좀 많이 남아있어요.
네, 저희는
좀 더럽고.
배우게 되면은 진짜
들어가서,
근데 이렇게 아가로 매몰했을 경우에는 되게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선행학습 듣고 해가지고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
질문 다른 거 해주세요.
보시면 딱 알죠? 차이가 나죠. 표면이 이런 게.
다른 거요?
네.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질문했던 거 없어요.
그리고 이제 매몰했으니까 이제
<laughs> 군대 가가지고 생각이 없네.
연마를 하면 되는데 연마 단계는 일단 거친 거에서
그래서 더 열심히 하셔야죠.
아,
부드러운 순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인공치는
네.
일단 denture버 대충
뭘로 만드나요?
아, 인공치를 만들 줄 알고 이게 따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조정해주시고 석고 찌꺼기 다 제거해주시고 그 다음에 폴리싱 해주시고 마지막에 저기 보면 퍼미스 루즈 있죠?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와 있어서 환자의 뭐 얼굴
네.
그걸로 마무리해주시면 되고요.
형태,
물어보실 거 있으세요?
뭐 성별, 뭐 악궁의 크기 이런 거에 따라서 이거를 이렇게 맞춰서
이거 강도 증가시키는 거
네.
해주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죠?
그래서
강도 증가요?
네. 여기 보시면요.
아니에요. 그 환자가
이거
네.
얼마나 이렇게 잘 끼냐에 따라서 이게 기간이 이렇게 길어지냐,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왜 여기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렇게
네.
제 실수예요.
짧아지냐 하는 건데,
아,
보면 이게 인공치 매복되는 거 보이세요?
이거는 저희가 지금 만들어가지고 교합도 딱 이렇게 딱 맞지가
아, 네.
이게
않아요.
어,
이게 교합기로 그러니까 교합기로 해서 맞춘 거긴 한데,
<laughs> 내비 전입을 하고 최대한 안
네.
그래도 저희가 좀 아직 학생이다 보니까 잘 안 맞잖아요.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게 실수로 움직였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환자의 장착할 수
그랬더니 인공치가 매복되면서 그 자리에 레진이 깔려지게 된 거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네.
네, 본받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물어봐 주세요.
이건 뭔가요, 이거?
이게 행복의 주름인데 이게 더 혓바닥 다 보시면 뭐 도로도로 나시죠?
네. 네.
그거예요, 그거. 이거는 어떻게 형성이 됐냐면 퍼티로 여기 떠요.
딱 보시면 어때요?
그래서 퍼티에 왁스를 묻히고 이렇게 주르륵 이렇게 해서 형상이 되는 거예요.
네, 보시고 소감
또 물어보실 건 없으시죠?
네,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